안녕하십니까? 네, 여기 같은 풀들이 군락을 지어 있습니다. 차풀하고도 비슷한데요. 네, 차풀하고 같은 콩과 식물입니다. 이 식물은 자귀풀이라고 합니다. 네, 또한 잎 모양이 비슷한 식물로 자귀나무가 있습니다. 같은 콩과 식물이고요. 자귀나무가 밤이면 잎이 오므라져서 합쳐지고 낮이면 펴지기 때문에 음양 합일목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 자귀풀도 똑같이 밤에는 잎이 합쳐졌다 아침이면 펴집니다. 네, 차풀이나 이 자귀풀은 독성이 없고요. 영양이 풍부하고 맛이 담백합니다. 말려두고 건강차 재료로 활용하면 좋습니다. 네, 차풀과 다른 점은 차풀은 줄기가 붉습니다. 또 속이 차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자귀풀은 이렇게 녹색이고요. 또 속이 비어 있습니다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네, 밤에는 잎이 합쳐지기 때문에 약재명이 합맹입니다. 맛은 달고 담백하며 성질은 차고요. 독성은 없습니다. 전초를 차 대용이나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 또 약재로 씁니다. 여름부터 가을까지 채취해서 이용합니다. 네, 모 대학 연구 결과는 이 자귀풀이 몸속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제거하고 또 콜라겐 저해 활성도를 사십 퍼센트나 낮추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면역 강화에 좋고요. 또 피부주름, 노화를 억제시키는 효능이 탁월한 약초입니다. 네, 전통적으로 청열, 거풍, 이습, 소종, 해독의 약초로 써왔습니다. 감기로 인해서 열이 나며 오슬오슬 춥고요. 전신 통증이 있을 때 달여 마시면 좋습니다. 또 위에 염증이 있고 소화가 잘 안되며 복부가 늘 그득한 복부 창만 증상에 약재로 좋습니다. 또 전립선에 좋아서 소변을 잘 보지 못하고 아픈 증상, 소변색이 붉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피부의 염증이나 습진, 악성 종기 등의 효과가 있고요. 특히 방광염, 신장염, 전립선염, 단백뇨 등 신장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. 금전초와 함께 달여 마시면 더 좋습니다. 또 간염, 황달 같은 염증성 간질환에도 약재로 씁니다. 심신불안과 우울증, 불면증에도 효과가 있고 근육과 뼈가 상한 증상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꼭 약재로서보다 말려두고 꾸준히 차로 마시면 질병의 원인이 되는 몸속의 염증을 없애고 피부가 좋아지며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는 안전한 약초입니다. 말려 쓰는 게 좋지만 생으로 써도 좋습니다. 네, 약재로 이용할 때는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. 오늘 자귀풀 합맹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